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오늘은 모세가 축복과 저주를 선포한 세겜이라는 도시에 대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세겜이라는 도시는 그리심산과 에발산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습니다. 세겜은 구약시대에 무척 중요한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무엇보다 선조들의 영적 유산이 세겜에 남아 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세겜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는 천팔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먼 거리를 이동했습니다. 중간에 길을 잘못 들어설 수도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 가는 것을 포기할 수도 있었습니다. 강도나 자연재해의 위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순종했더니 하나님은 그를 축복의 땅의 입구 세겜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의 입구인 세겜에 도착했을 때 그의 첫 번째 선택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신앙의 사람 아브라함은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순종의 사람은 되어지는 일 가운데 또 되어진 결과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예배를 통해 올려드립니다. 축복과 저주의 경계에 있는 세겜은 순종하고 헌신한 흔적이 있는 사람이 진심으로 단을 쌓고 예배드리는 장소입니다. 먼 길을 떠나 안전하게 인도함 받고 또 축복의 경계에 서게 될 때 삶의 태도와 중심을 추스리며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리입니다. 예배를 선택하는 예배자로 서는 자리에서 축복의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흔히 인생을 나그네 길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고 인도함을 받아가는 순례자는 축복의 경계에 이르렀을 때 예배자로 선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아브라함의 세겜은 우리에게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축복의 지경을 여는 것임을 깨닫게 합니다. 두 번째로 야곱의 세겜입니다. 야곱의 인생에서 가장 가슴 아픈 기억, 돌이키고 싶은 장소가 있다면 아마 세겜일 것입니다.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온갖 고생을 하며 자수성가했습니다. 외삼촌에게 사기를 열 번이나 당했고 처형님들과 관계도 불편했습니다. 야곱이 우여곡절 끝에 고향으로 돌아와 정착한 곳이 세겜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세겜은 안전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이방 종교와 문화가 가득했고 영적 부패는 도덕적 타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야곱의 가족은 세겜에서 이방인이었습니다.
야곱의 딸 디나는 세겜의 멋지고 세련된 문화에 반했습니다. 자기 또래의 아가씨들을 만나기 위해 나갔다가 세겜 성주의 아들에게 봉변을 당했습니다. 여동생이 성폭행 당했다는 소식에 야곱의 아들들은 세겜 주민들에게 복수할 잔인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결국 루벤과 동생들은 세겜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을 학살했습니다. 딸 때문에 아픔을 겪었고 분노를 다스릴 줄 모르는 아들들 때문에 야곱은 큰 위험에 처할 뻔했습니다. 다행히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과 돌보심으로 야곱의 일가족은 보호받았지만 야곱에게 세겜은 너무나 아픈 기억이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세겜을 들여다보면 축복의 땅 입구에 도착해서도 마음이 허탄한 곳으로 향하거나 하나님께 묻지 않는 선택과 행동은 징계를 불러오니 또 후회할 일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 경계하라는 교훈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수아의 세겜입니다. 여호수아는 세겜성 성소 앞 상수리 나무 아래에 돌을 세우고 자신과 자기 집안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서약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세겜은 목숨을 다해 또 자자손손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르기로 결단하는 장소입니다. 여호수아는 세겜에서 생을 마감하는데 그가 남긴 마지막 흔적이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는 각오였습니다. 위대한 믿음의 유산을 여호수아는 세겜에서 그의 자손에게 남깁니다. 여호수아의 세겜을 보면 축복과 저주의 경계에 서 있는 인간은 오직 하나님을 힘써 사랑하는 것이 참 행복에 이르고 축복의 문을 여는 선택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세겜이라는 축복과 재앙의 경계에 선 것처럼 인간은 복된 생각과 그릇된 선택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신문에 난 기사를 보니 인간의 뇌 속에는 하루에 육천이백 개 이상의 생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수많은 생각이 선택으로 이어지고 선택은 행동으로 연결됩니다. 하나님이 주실 위대한 축복과 은혜의 문 앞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예배로 응답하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선택한 여호수아처럼 뜻을 세워 하나님을 사랑하고 범사에 주님을 의지하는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복된 생각과 선택이 여러분을 그리심산 축복의 동산으로 향하는 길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하루에도 수천 개의 생각이 들고 나가지만 우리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소서. 허튼 생각, 죄된 생각, 못된 생각, 악한 생각 우리 내면에 뿌리 내리지 않게 마음을 살피고 가꾸는데 부지런하게 하소서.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작은 일도 주님을 위해 선택하고 사랑을 하는데 미루지 않으면서 신실하고 신뢰할 만한 삶의 태도와 의식을 갖기 위해 생각과 태도를 잘 돌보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 온교회 믿음의 식구들에게 크고 작은 어려움을 만날 때 돌아가거나 쉬운 길 찾는 요령보다는 주님 앞에 바짝 엎드리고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 갖게 하소서. 믿음의 기도로 문제를 돌파하는 저력을 키우게 하소서. 온 교회를 출입하는 이들은 이곳에서 영적 진보와 성장을 경험하게 하소서. 이곳 온 교회는 우리에게 축복의 동산, 그리심산으로 향하는 영적 세겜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